안녕하세요, 별빛 여러분들. 썸네일 적용이 안 돼서 슬픈 반짝입니다. 뽀링님 안녕하세요. 영서야 안녕. 아, 근데 이 도넛 너무 맛있겠죠? 한번 먹어볼까? 냠냠. 냠냠. 아, 머리가 꾸액. 네? 네. 근데 옆에 괄호는 일부러 쓰신 건가요? 뭐지? 보통 버설에선 괄호가 속마음이던데? 헐, 대박! 나도 슬라임 먹고 속마음 보이는 거야? 아, 오, 응. 어? 안녕. 쟤 내가 아는 리밍이 맞아? 와, 속마음 충격이다. 아우, 짜증나. 속마음으로 말한 거라 바로 따질 수도 없고. 아우, 더 이상 못 참겠네. 리밍이 너 속마음 충격이다. 아, 일단 처음부터 상황을 설명하자면 내가 슬라임을 먹고 속마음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리밍이 너 속마음이랑 채팅이랑 완전 이중인격이더라. 진짜 충격이었어. 안 믿을 것 같으니까 내가 시청자분들 속마음 읽어볼게. 뽀링님은 반장님이 하는 말 진짜인가? 라고 생각하셨네요. 이제 제 말 믿나요? 하, 넌 반박 차단이야. 아, 응? 아, 네? 네? 왜요? 뭐지? 갑자기 속마음이 안 보이네. 어쨌든 불만 있는 말투신데. 네? 죄송하지만 루피라는 닉네임은 멀리 펼쳐 있어요. 이런 걸로 기분 안 나빠하셨으면 좋겠네요. 네? 아니, 그 버실에 나온 루피님이 지금 실시간에 들어와 있는 루피님이 아니잖아요. 아니다. 말이 안 통하네요. 그냥 차단하고 저격할게요. 네? 죄송하지만 누구신지... 그랬었나? 뭐, 알겠어. 아, 구독자는, 처음보단 많이 는 것 같아.
뭐지? 느낌이 구독자 적을 땐 소통 하나도 안 해주고 구독자 많아지니깐 달라붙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
그게... 베프? 우리가 언제부터 베프였다고. 은근 친한 척하는 거 껄스럽네. 아, 응. 구독자 목표로 달라붙나 시험해봐야지. 아, 미안. 생각해보니 내가 홍보를 안 받아서. 역시 진짜 구독자 목표로 반신공구였네요. 솔직히 그렇게 친한 척하는 거 진짜 싫어요. 친하지도 않으면서. 어쩐지 갑자기 와서 소통해주고 친척하는 게 이상했어. 할 말 다 하고 차단해버려야지. 그라뚜. 아, 심심한데 피아노나 쳐야지. 네? 그 별관학교 하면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그... 헐, 당장 갈게요. 실시간 꺼요.